예전 평면도를 보시면 이 집에 방이 3개였는데 4개로 방을 하나를 늘려줬어요. 주방 끝쪽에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하던 자리에 벽체를 신설해주면서 자녀 3분이 각각 하나씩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이렇게 방을 늘릴 때도 공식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자인소금의 양성호 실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타워팰리스 66평 현장에 나와 있어요. 타워팰리스는 하이엔드 아파트의 대명사로 불리는 것 중 하나지만 아무리 고급 아파트라고 해도 마감재 디테일을 신경 쓰지 않으면 비싸지만 촌스러운 집이 됩니다. 제가 인테리어 현장 영상에서 꼭 말씀드리는 것 중 하나가 강렬한 마감재를 여러 가지 적용하면 집이 지저분하고 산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세련된 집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몰딩과 걸레받이를 없애줘야 해요. 그렇게 해야 벽면의 분절 라인이 사라지면서 더 깔끔해집니다. 두 번째는 벽면 정리예요. 들어가거나 튀어나오는 각을 최소화하면서 면 정리를 해줘야 합니다. 세 번째는 조명인데요. 펜던트나 매입 조명의 개수를 너무 많이 넣지 말고 간접 조명을 풍부하게 활용하면서 천장을 간결하게 정리해야 됩니다. 이것만 잘 지켜주셔도 10년, 심지어 20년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 인테리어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원칙을 바탕으로 새롭게 탄생한 이 집을 현관부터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현관에 이거 있고 없고가 삶의 질을 좌우합니다. 바로 팬트리인데요. 기존 현관은 공간이 넉넉한데도 신발장만 구성되어 있어서 공간이 좀 낭비되고 기능적으로도 좀 떨어지는 형태였어요. 신발을 벗는 공간도 불필요하게 넓었죠. 이렇게 공간이 충분하다면 현관에 팬트리를 반드시 넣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캐리어, 골프백 같은 크고 무거운 짐들을 실내까지 끌고 올 필요가 없이 현관에서 쉽게 정리할 수 있거든요. 여기도 깊이 900 정도의 팬트리를 만들면서 현관의 기능을 좀 더 강화했고 좌측 벽체의 깊이 활용해서 신발장을 새로 넣으면서 공간 활용도를 최대한 끌어올렸습니다. 또 팬트리 공간 우측에도 신발장을 설계해서 신발 수납을 극대화했습니다. 신발장과 벽체 필름은 깨끗한 느낌이 드는 한솔 도브 화이트를 적용했고 바닥은 테라조 느낌의 600에 1200각 그레이 타일입니다. 현관 디딤석은 현관문 우측 모서리 공간 폭에 맞춰서 깔끔하게 끊어줬고 온몸마루와 타일이 만나는 부분에 단차가 지지 않도록 신경 써서 마감했습니다. 신발장 맞은편 벽체에는 폭 600짜리 전신 거울을 벽면과 1대1 되도록 매립해서 외출 전 마지막으로 옷매를 점검할 수 있게 했어요. 마지막으로 중문은 공간을 분리하면서도 너무 답답한 느낌 들지 않도록 모루유리를 적용했고 알루미늄 프레임을 바닥 원목마루 컬러와 비슷한 톤의 필름을 감싸줬습니다. 상부 구동형 중문이어서 바닥에 레일 없이 깔끔한 게 특징이에요. 고급스러운 도장 느낌, 도배로도 충분합니다. 이 집의 공용부는 LX 디아망 내추럴 회벽 화이트로 도배했어요. 무몰딩, 무걸레받이 시공으로 천장까지 벽면을 동일하게 해서 마치 도장 같은 느낌을 냈습니다. 이렇게 무몰딩과 무걸레받이로 도배 시공할 때는 반드시 이걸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벽면을 깔끔하게 유지하고 틈이 파인 부분이 없도록 기초 작업을 잘 잡아줘야 해요. 여기는 석고보드를 이용해서 각 면에 수평 수직을 맞춰줬는데요. 이렇게 각이 딱딱 맞아야 나중에 도배를 하고 났을 때 미니멀하고 모던한 느낌이 듭니다.
디아망 하면 내추럴 회백 화이트랑 크림 화이트 중에 고민 많이 하시던데 어떤 게 낫나요?
둘 다 웜 톤 계열의 벽지인데요. 화사한 웜 톤을 원한다면 그냥 회백 화이트, 차분한 웜 톤을 원한다면 크림 화이트를 추천합니다. 크림 화이트는 노란빛이 좀 도드라져요. 그리고 벽지는 벽지 단독으로 보면 안되고 바닥재와의 조합이 중요합니다. 여기 바닥재는 지복득 원목마루인데 웜 톤 벽지는 클래시 오크 A18001 모델과 조합이 좋고 크림 화이트는 세도나 A1604와 잘 어울려요. 이렇게 벽지 샘플과 마루를 직접 대보면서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타워팰리스가 고층 주상복합 건물이다 보니 미세하게 흔들림이 있어요. 그래서 벽지에 들뜸이나 갈라짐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필름 마감할 때는 5T짜리 합판에 9mm짜리 MDF를 이중으로 덧대줘야 되고, 도배할 때는 마찬가지로 석고보드를 두 장씩 대줘야 오랜 시간이 지나도 벽지가 갈라지거나 터지는 이슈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 영상 보다 보니까 주상복합이 샤시 교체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내부에서 덧붙여서 창을 설치하게 되는데 유리만 안쪽에 추가로 덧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잘못된 시공 방법이에요. 아무리 틈새를 잘 막는다고 해도 내부로 공기가 유입되면 기존 유리와 신규 유리 사이에 결로가 발생하고 시간이 지나면 투명한 유리가 뿌옇게 변할 수 있습니다. 1년, 2년 괜찮을지 몰라도 어느 순간 쓰다 보면 공기가 들어가서 뿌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못생겼지만 기존 창틀 폭에 맞춰서 프레임까지 덧방해주는 게 안전합니다. 또 자연 환기까지 고려해주는 게 좋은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샤시 하단 고정창을 환기가 가능한 창문으로 교체하면서 자연 환기를 가능하게 했어요. 물론 여기는 경동 나비엔 제습 환기 청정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창문을 굳이 열지 않아도 쾌적하게 공기 순환이 자동으로 이루어지지만 그래도 가끔 이렇게 창문을 열고 물리적으로 환기가 필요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을 꼭 챙겨주는 게 좋아요. 주상복합의 특징이 천장에 장애물이 많다는 건데요. 여기도 예전 거실 사진을 보시면 거실 조명이 좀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 세 칸으로 분리되어 있는데 이 간격으로 금속 지지대가 지나가는 거예요. 고객님께서는 광원이 직접 노출되는 걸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여기에 금박스를 둘레로 간접 조명을 추가해서 은은하게 조도를 확보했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광원이 보이지 않게끔 해야 좀 더 고급스러움을 끌어올릴 수 있어요. 거실 조명 기획 시 특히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TV 전면 근처에 광원이 보이는 매입 조명을 넣으면 TV에 조명이 반사돼서 불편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광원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별빛 조명을 적용하면 좋습니다. 반대로 소파 쪽은 앉아서 책을 보거나 집중할 때가 있기 때문에 광원이 하단까지 내려오는 COB 타입의 2인치 다운라이트를 적용했어요. 마지막으로 거실에서 빠질 수 없는 아이템, 바로 실링 팬인데요. 실링 팬은 거실 면적 대비로 사이즈를 고르면 되는데 가로 세로 4.5m 이상이면 60인치를 적용해야 하고 그 이하면 52인치, 3인치를 쓰시면 됩니다. 침실은 보통 4m 이내여서 40인치대를 선택해 주시면 좋아요. 공간에 비해 너무 큰 사이즈의 실링팬을 고르면 그것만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공간 비율에 맞게 선택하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답답하고 비효율적이었던 주방 구조도 200% 달라졌습니다. 예전 주방은 길고 답답한 벽으로 한쪽이 막혀있던 일자형 구조였어요. 현관 신발장 중간에 있는 문을 열면 지름길을 통해서 주방으로 들어올 수 있는 형태였습니다. 메인 동선과 주방 동선이 섞이지 않게끔 구성된 방식이죠. 지름길이 없으면 한참을 돌아서 주방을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답답한 복도가 형성되고 넓은 집인데도 개방감을 느끼기 어려웠죠. 이제는 개방감이 있는 대면형 주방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지름길이 굳이 필요 없어졌어요. 그래서 기존 개구를 막아주면서 그 자리에 홈바를 설계했습니다. 홈바 앞쪽으로 작은 아일랜드가 있고 그 뒤쪽으로 메인 주방이 있는 구조예요. 여기에도 인덕션, 싱크 볼, 그리고 냉장고가 삼각 동선을 이룰 수 있게끔 구성했습니다. 기존에는 싱크 볼이 지금의 인덕션 위치에 있었는데 후면에 있었던 다용도실을 확장하면서 지금의 위치로 옮겨졌습니다. 아일랜드는 옆에 식탁을 따로 두고 사용하신다고 하셔서 인덕션만 두고 쓸 수 있는 최소한의 사이즈 1800으로 적용했고요. 전면과 측면은 세라믹으로 감싸서 고급스러우면서도 무게감이 있는 디자인으로 기획했습니다. 아래쪽에는 간접 조명을 넣어서 주방에 확실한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했어요. 제가 쓰기 편한 홈바 수납 구성 팁을 좀 드릴게요. 우선 홈바 근처에 인출장을 넣어주면 식재료, 스낵류 이렇게 필요한 물건들을 편하게 정리할 수 있고요. 홈바 하부에 서랍을 넣으면 물건을 넣고 빼기 너무 좋습니다. 대신 이 경우 무게가 있기 때문에 최소 30kg 이상의 하중을 견딜 수 있는 블룸 under rail을 적용해 주는 게 좋습니다. 냉장고와 싱크 볼 있는 쪽 바닥 마감은 타일로 적용했어요. 식세기가 있긴 하지만 싱크 볼에서 식재료를 다듬거나 설거지할 때 바닥에 물이 흐를 수 있기 때문에 관리가 편하게끔 이 부분은 타일을 써줬습니다. 이 집의 전체적인 사이즈에 비해 주방의 크기가 조금 작은 편이지만 냉장고 좌우측에 최대한 수납을 확보했고 싱크대 쪽도 상하부장을 쭉 넣으면서 수납을 극대화했습니다. 아일랜드 옆으로 비워진 공간은 다이닝 테이블 자리인데요. 아일랜드와 일체감 있게 식탁을 구성하면 통일감 있는 주방 디자인이 나오지만 상황에 따라 가변적인 주방을 원하시면 지금처럼 식탁을 분리해서 계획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테이블 자리 위쪽으로는 고급 펜던트 조명이 있어요. 이렇게 포인트 조명을 적용하면 좀 더 아늑한 분위기가 있는 다이닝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 기존에는 없던 특별한 공간이 하나 만들어졌는데요. 예전 평면도를 보시면 이 집에 방이 3개였는데 4개로 방을 하나를 늘려줬어요. 주방 끝쪽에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하던 자리에 벽체를 시설해주면서 자녀 3분이 각각 하나씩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이렇게 방을 늘릴 때도 공식이 있습니다. 너무 작으면 공간 활용이 어렵고 너무 크면 공간이 낭비될 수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방에 들어오는 가구가 무엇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지금 이 방을 기준으로 하면 책상, 침대, 그리고 붙박이장이 있어요. 두 번째로 가구의 정확한 스펙을 파악해야 합니다. 옷장 깊이는 보통 620, 책상 사이즈는 750에 1400 정도 됩니다. 침대는 슈퍼 싱글 사이즈 기준 폭 1100, 길이 2100 사이즈인데 여기서 적절한 통로 공간을 꼭 확보해야 합니다.
1000 내지 1200 정도 잡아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붙박이장 서랍을 끄집어내고 도어를 앞으로 열었을 때 최소 550 정도가 필요하고 그 앞으로 사람이 서서 물건을 놓고 빼고 할 때 추가로 500, 600 정도의 폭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둘을 합치면 1000 내지 1200 폭이 나오는 겁니다. 책상 끝에서 의자를 뒤로 뺀다고 가정하면 최소 1000 정도의 폭이 필요해요. 의자 사이로 사람이 지나다니는 것까지 감안하면 책상부터 침대까지의 적절한 거리는 1100에서 1200 정도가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통로폭을 기억하셔야 통행하면서 전혀 답답하지 않고 사용하기에 편리한 침실을 만들 수 있어요. 이 방에서 또 한 가지 포인트는 발코니 공간이에요. 일광 건조가 필요할 때 쓸 수 있게 건조대를 넣어드렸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런 발코니나 창고가 방에 붙어 있을 때 가구도로만 문을 닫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발코니는 난방이 없는 공간이기 때문에 밀폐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외풍이 실내로 넘어오게 돼요. 겨울에 무척 춥기 때문에 터닝도어를 달아서 외풍을 잡아주고 최종 마무리로 앞쪽에 한 짝으로 가구도어를 달아서 깔끔하게 마감해 드렸습니다. 넓은 안방 공간 제발 낭비하지 마세요. 안방은 예전 구조에서 꽤 많이 레이아웃이 바뀌었어요. 우선 안방 욕실이 너무 비대해서 사이즈를 적절하게 줄여줬고요. 나머지 공간은 드레스룸으로 구성해서 수납을 극대화했습니다. 안방 개구부도 거실 쪽으로 약간 튀어나와 있었는데 거실 TV 벽체를 깨끗하게 정리해주면서 안방 도어는 깔끔한 히든 도어를 적용했어요. 안방 문을 열고 들어가면 정면에 욕실이 있고 좌측이 침실, 오른쪽이 드레스룸인 구성입니다. 드레스룸은 옷이 많다고 하셔서 붙박이장을 쭉 넣어드렸고 안쪽에 다리미판을 매립해서 언제든 편하게 옷을 다릴 수 있게끔 했습니다. 다린 옷을 구겨지지 않게끔 천장에 걸어둘 수 있는 옷걸이도 적용했어요. 침실에도 기역자 형태로 붙박이장을 넣으면서 부족한 수납을 채워주었고 맨 끝부분에는 화장대를 설계했어요. 상하부장으로 구성해서 최대한 많이 수납할 수 있게끔 했어요. 맞은편에는 침대가 들어올 자리인데 별도의 head wall 디자인 없이 콘센트와 벽등만 심플하게 넣었습니다. 발코니를 확장하다 보니 이렇게 실외기실이 침실 바로 너머로 위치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 주의할 것은 실외기실이 상시적으로 외기가 들어오는 공간이라 방까지 찬기운이 넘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방화문을 잘 살펴보시고 틈새를 막아주는 가스켓이 좀 느슨하거나 방화문 자체의 성능이 떨어진 것 같으면 교체를 반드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방화문 상태가 괜찮아서 기존 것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앞쪽에 가구도를 달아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안방 욕실은 불필요한 공간을 줄이고 효율적으로 구성했어요. 연베이지 계열의 600에 1200각 트라버틴 타일을 세로로 배열해서 욕실 좀 더 길어 보이게 했고 수건걸이가 달린 노출형 세면대를 적용해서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천장 가장자리와 욕실 하부에는 간접 조명을 적용해서 세련된 욕실 분위기를 더해줬어요. 예전 안방 욕실과 이어져 있던 드레스룸은 개구부 위치를 공용부로 바꿔주면서 세탁실로 설계했어요. 쓰기 편한 세탁실은 이렇게 구성하시면 됩니다.
먼저 세탁기 옆쪽으로 인출장을 넣어주세요. 세제나 세탁 관련 용품을 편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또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작은 싱크대를 배치하세요. 세탁 동선이 짧아져서 정말 편리합니다. 단 물을 쓰는 곳이기 때문에 주변부는 벽지로 마감하면 안되고 내구성이 좋은 필름 마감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공간은 공용욕실이에요. 평면을 보시면 주방 앞쪽에 있는 침실 두 개 사이에 위치해 있는데요. 다이닝 테이블 앞에 있는 간살도를 열고 들어가면 두 따님이 쓰실 파우더룸이 나오고요. 그 안쪽에 욕실이 이어져 있는 구성이에요. 원래 이곳은 출입구 3개가 모여있는 의미 없는 공간이었는데 욕실 뒤쪽에 있는 발코니를 확장하면서 욕실 위치를 창가로 쪽 약간 밀고 쓸데없이 컸던 볼륨을 줄이면서 앞쪽에 파우더 공간을 확보해 줬습니다. 기존에는 여기가 그냥 크게 열려 있었는데 이번에 개구부를 줄이면서 슬라이딩 간살도를 달아서 공간 구분을 해줬고요. 이 간살 중문은 우드처럼 보이지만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우면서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게 계획했어요. 반투명 유리를 적용해서 내부가 바로 보이지 않도록 해줬습니다. 파우더룸은 거울과 화장대 그리고 수납 공간으로 구성했습니다. 욕실용품을 비롯해서 이불 같은 큰 물건들도 수납할 수 있게 넉넉한 장을 구성했어요. 공용 욕실도 베이지 톤의 트라버틴 타일을 써줬는데 이번에는 가로 배치해서 좌우폭이 좀 더 넓어 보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안방 욕실과 다른 점은 여기는 욕조가 있어요. 욕조가 위치한 벽면에 창문이 있기 때문에 필요할 때 환기를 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에요. 여기도 욕실장 하부와 욕조 쪽 천장에 따라 간접 조명을 쭉 넣어주면서 은은하고 아늑한 욕실이 될 수 있게 했습니다. 심플하고 미니멀하게 집을 디자인하려면 색을 많이 쓰지 마세요. 아무리 고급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여러가지 마감재가 화려하게 들어가면 고급스러워지는 게 아니라 산만하게 느껴집니다. 마감재 톤을 한두 가지로 맞추면 너무 심심하지 않을까 하실 수 있는데 얼마든지 소품으로 포인트 주면서 채워넣을 수 있습니다. 오늘 현장 보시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자인 소금의 양성호 실장이었습니다.